일 등급 말들의 이천 미터 경주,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에 있는 말들이 먼저 안쪽 자리 앞선에 나섭니다. 사 번 심장의 고동과 이 번 문학치프, 바깥쪽에서는 십 번 흑전사가 여기에 가세하면서 세 마리의 말들이 먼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문학치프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반마신차 앞서 있는 이 번 문학치프와 사 번 심장의 고동이 일 마신 뒤에서 이 위로 따라가고 삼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안쪽 자리 삼 위로, 십 번 흑전사가 사 위로 따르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일 번 샴로커가 계속해서 삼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문학치프와 사 번 심장의 고동 두 마리 앞서 있고 삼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과 일 번 샴로커 두 마리가 삼, 사 위로, 뒷선에는 십 번 흑전사가 오 위로, 안쪽에 오 번 문학타이거가 육 위로 따라 붙으면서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구 번 슈퍼삭스와 팔 번 위너골드입니다. 뒷선에는 육 번 원더풀 이블과 최하위로는 칠 번 명품축제가 달리는 가운데 이 번 문학치프가 계속해서 선행이 이끌고 있습니다. 사분의 삼 마신차까지 좁혀지는 사 번 심장의 고동, 바깥쪽에서는 삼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삼 위 자리, 안쪽에 일 번 샴로커가 삼, 사 위권 유지하고 있고 십 번 흑전사가 오 위에서 바깥쪽 감아 나오는 가운데 이제 삼 코너를 접어드는 시점입니다. 이 번 문학치프 빅투아르 기수입니다. 계속된 선두, 그러나 사 번 심장의 고동이 반마신까지 좁혀냅니다. 송재철 기수 함께하는 사 번 심장의 고동 이 위로, 바깥쪽 부민호 기수의 삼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바깥쪽에서 삼 위 자리 유지하는 가운데 아홉 살의 일 번 샴로커가 안쪽 자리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십 번 흑전사는 바깥쪽 오 위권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면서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이 번 문학치프와 사 번 심장의 고동 두 마리가 여전히 맞붙고 있고 뒷선에 추격하는 말들 일 번 샴로커와 바깥쪽에서는 삼 번 브리가디어 제너럴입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선두는 이 번 문학치프와 사 번 심장의 고동 두 마리가 여전히 맞붙습니다. 사 번 심장의 고동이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. 사 번 심장의 고동 단독 선두 굳힐 듯 사 번 심장의 고동 더욱더 걸음을 내면서 거리차를 벌려냅니다. 사 번 심장의 고동 선두에 이 번 문학치프와 종반 빠르게 치고 나오는 십 번 흑전사가 삼 위권 도약합니다. 사 번, 이 번, 십 번. 사 번, 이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사 번 심장의 고동 송재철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직선주로 적수가 없었습니다. 안쪽에 앞서 있던 이 번 문학치프를 넘어서면서